안녕하세요. 신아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최초 북한 예술인들이 하루 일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 일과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요. 예술인들이 어떻게 예술단에 들어가는지 이 이야기부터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북한은 예술단에 들어간다는 것은 참 힘든 거죠. 아무나 못 들어가죠. 네, 그래서 예술대학을 졸업할 때 졸업작품을 시험칩니다. 여기서도 졸작졸작하지요. 이때 예술단에 매 과마다 감독들이 있습니다. 감독들과 간부과에서 나와서 심사위원으로 앉아가지고 저희가 시험을 칠 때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분들 좋은 분들을 골라가지고 예술단에 배치를 받는데요. 저도 16살에 예술단에 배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16살이라 하면 사람들이 아니 뭐 고등학교에서 뭐 공부할 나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가 그 세계 학년을 월반하다 나니까 그렇게 됐거든요. 네, 참 어린 나이에 사회생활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술인들이 아침에 7시 출근해서 6시 퇴근을 하는데요. 6시까지 퇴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드물지요? 북한은? 네. 근데 저는 7시 반, 누구나가 7시 반 출근하는데 저는 7시 출근을 해요. 왜 그러냐면 신인이잖아요. 여기도 신인이라 하면은 남보다 먼저 출근하는 게 옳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야 사회생활을 잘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7시에 출근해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김부자의 초상화 버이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히 말하면 초상화라면은 이런 사진 액자 이렇게 크게 매 과마다 걸려 있어요. 그거를 마른 천으로 이렇게 닦아주는 건데요. 북한에서는 충성의 버이함이라고, 함에 버이함 그 촌이 있어요. 그 버이함 통에 보면은 개개인 다 놓여 있거든요. 그래서 누가 더 이쁘게 만들고 충성심이 더 많은가 따라서 저는 새빨간 비로도를 레이스를 달아가지고 그걸로 마른 거잖아요. 그 안에 솜도 집어넣고 해서 만들어가지고 그 청소 사업을 해요. 근데 그 분장실만 하는 게 아니고요. 복도도 있고 그리고 중앙 정문에 큰 유화에 김부자의 사진이 있습니다. 크게 그거를 다 버이함으로 해가지고 해고, 그리고 분장실부터 밀대로 청소하고 그 연습실을 하고 무대를 청소를 합니다. 그러나면 선배들 다 오시죠. 그리고 8시 반부터는 8시부터구나. 8시부터 9시까지는 하루 일과를 하기 전에 그 당에서 내려온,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온 지시와 우리 예술인들이 오늘 어떤 일과를 하겠는지에 대한 거를 국장의 선동원이 한 명씩 있습니다. 선동원이 나와서 얘기하고 마지막 마무리는 그 당 비서, 이런 예술인들을 관리하고 있는 비서, 정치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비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서 동지라고 말하죠. 비서 동지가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는 헤어져서 과별로 일과가 시작됩니다. 9시부터. 그래서 9시에는 벨이 울립니다. 따라라랑 하고 벨이 울리는데요. 그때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희 무용과는 2시간 동안 기초와 기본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무슨 걸 그렇게 많이 하는가 의문을 가지시는데요. 북한의 무용수들은 발레, 여기 발레 무용하는 사람들하고 거의 기량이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toe shoes를 안 신을 뿐이지 거의 발레 무용수만큼 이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시간 동안은 바에서 기본 발레 동작을 하고 중앙에서 또 기본 동작과 기교 동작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바로 연결해서 휴식이 없습니다. 바로 연결해서 조선무용 기본 동작과 그 기교 동작을 하는데 돌기, 뛰기, 장발, 원돌기 여러 가지 동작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걸 2시간 동안 합니다. 그래서 2시간 동안 하고 나면요, 저희가 이렇게 블랙 그 연습복을 입잖아요. 면. 땀이 젖어가지고요. 2시간 동안 하면 그거 짜면요, 땀물이 나와요. 그리고 허옇게 소금이 쩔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연습복을 오전에 2번을 바꿔 입어요. 작품할 땐 그나마 좀 나은 거예요. 기본 동작 할 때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거를 바꿔 입는데 10분 동안 휴식을 합니다. 휴식을 하면요, 저희가 어디를 간 줄 아세요? 바로 몸을 씻으러 갑니다. 샤워하러. 근데 북한은 그 여기처럼 더운 물, 찬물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중앙 그 평양 같은 거는 뭐 그럭저럭 좀 샤워장이 있는데 지방에는 샤워장이 없거든요. 이렇게 그 화장실이 있잖아요. 길게 화장실 안에 들어가기 전에 손 씻는 부분이 있고 그 옆에 큰 물 탱크가 있어요. 크게 물 탱크가 높은 게 있는데 거기에 물을 채워요. 항시적으로. 왜 그러냐면 무용수들이 거기에서 찬물로 서래로 개개인 서래 가지고 가서 다 이렇게 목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몸 샤워를 해요. 샤워를 하고 10분 동안 그래서 연습이 끝날 때는 벌써 여 땅 하고 막 내려가서 먼저 씻는 게 기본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무용수들이 53명이잖아요. 많잖아요. 남자들 한 15명 정도 되고요. 많으니까 먼저 씻는 게 임자예요. 그래가지고 막 올라가서 또 연습복 갈아입고 그 다음 작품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작품을 하고 12시에 끝나면 1시부터 2시 사이가, 아니, 12시부터 2시, 2시간 동안 저희는 점심시간입니다. 12시부터 2시는 무조건 점심시간입니다. 왜 이렇게 긴가 하면요. 여기는 1시간을 주잖아요. 북한은 2시간입니다. 집으로 가서 먹고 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요. 네, 자전거 타고 가다 나면 40분, 오다 나면 40분. 먹는 시간은 막 밥도 초스피드로 먹고 와야 돼. 막 진짜 북한이 막 말하면 밥 아래 여기 먹고도 한 줄은 섰다고 하거든요. 그런 정도로. 예, 해가지고 먹고 오는데, 식당이 없는 건 아닙니다. 있습니다. 근데 식당이라 하면은요, 지방에서 올라온 예술인들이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극장 안에 있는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거기서 먹는 분들만, 그리고 시내에 있는 분들은 다 자택을, 뭐 여기를 말하면 도시락을 사오지 않으면은 가서 먹든지 해야 되거든요. 저도 뭐 극장에서 뭐 멀지 않아 가지고요. 거의 15분 정도라서 저도 집에 가서 막 정신없이 가서 그때가 첫 끼니까 많이 먹어요. 뗐으니까 많이 먹고 밤은 조금이라도 자야 돼요. 자야 그 다음부터 견뎌요. 그래서 2시까지 도착해서 2시부터 또 다음 작품 연습을 계속 이런 식으로 하루 일과를 갑니다. 그래서 6시 퇴근 시간인데 6시에는 기본적으로 가정 부인들이 퇴근하지 다른 사람들 퇴근하면 조금 눈치가 보여요. 그래서 또 남자분들, 가정 가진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한 8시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개별 연습을 많이 해야 돼가지고 어리고 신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11시까지 연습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루 일과가 지나갑니다. 예. 그래서 북한의 예술인들이 정말 하는 일이 많고 여러 가지 유머도 많고 만약 그렇게 연습만 몰두하고 생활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많고 해서 최신아의 TV에서만 이런 이야기만 가기 때문에 집중해서 여러분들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신화TV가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더 좋은 이야기가 나올 거니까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